그러면 우리 작년에 그 OSKI BOX 했던 이미지들을 같이 보면서 좀 부족한 점 그리고 좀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들을 같이 논의해보고 올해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같이 한번 논의해 봅시다.
네. 작년 자료들 좀 볼까요, 그러면?
그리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은 구성품 자체는 작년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어묵탕 나갔고, 예, 그리고 아메리카노
어묵탕.
네.
나갔고, 그리고 따뜻한 물 나갔고,
그때는 그냥 따뜻한 물 드렸죠. 네.
따뜻한 물 나갔고, 그리고 이제 낚싯대 2개, 이제 빙어 덕이 이렇게 준비해 드렸는데, 아무래도 추운 겨울 얼음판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추위를 감쌀 수 있는 게 이제 옷밖에 없으니까 이거를 저희가 조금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뭐 핫팩을 나눠드릴까요?
밑에 카페? 그 밑에 보니까 빙어 잡으시는 분들이 텐트를 많이 치더라고요. 텐트를 많이 쳐놨는데 그럼 저희도 잠깐씩 들어가서 쉴 수 있는 텐트를 한번 5월 학교만의 텐트를 거기에 준비를 해놓으면, 공간을 마련해놓으면,
근데 이게 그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텐트를 하나씩 나눠줄 순 없잖아요.
하나씩은 어렵지만 그냥 커다랗게 그냥 약간 쉼터처럼 오월학교 OSKI BOX 쉼터처럼 커다란 텐트 하나를 저희가 마련해서 안에서 잠시 몸을 녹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하나 고정으로 마련해 놓으면 어떨까요?
음. 일단 그 코오롱 텐트 중에 적합한 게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고 또 이제 물어봐야죠. 줄 수 있냐고. <laughs> 네.
아니, 코오롱 스포츠 측에다가, 코오롱 스포츠는 지금 다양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한번 요청을 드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또 하면은 커다란 텐트가 만약 있을 경우에 이용해 보시면서 또 만족도도 많이 높으실 수 있기도 하고,
음.
핫팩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년에는 저희가 의자를 코오롱 스포츠 그 모먼트 의자 하나씩만 대여를 해드렸어요. 이번에는 그래도 거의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는데 3인 가족 구성, 4인 가족 구성이 많긴 하지만 또 의자를 다 1인 1의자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저 접이식 의자 만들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저희가 저 접이식 의자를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 놔서 저것도 같이 빌려드리면 저희도 프로그램에서 만드는 저 의자에 대한 그 인식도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왜냐면 되게 활용적이잖아요. 작년에 왜냐면 손님들이 이용하시고 오셔서 의자가 하나라서 좀 불편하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를 지현 씨랑 나랑 의자를 조금 더 만들어 보고, 작년에는 좀 사실 좀 급하게 준비한다고 그 OSKI 박스도 조금 신경을 못 썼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게 작년에 쓰던 거를 이미 저희가 개인적으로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좀 다시 만들어야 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저 박스도 이번에 좀 다시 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코오롱 스포츠랑 조금 어울리는 색감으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요?
색감을 입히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지현 씨랑 저랑 같이 고민해보고 오늘 다시 한번 만들면서 다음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름이 OSKI BOX예요?
보면 여기 화면에 저기 펭귄 인형 보이죠?
네. 네네. 네네.
저게 코오롱 스포츠에서 나오는 인형인데 저 친구의 이름이 오스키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친구는 남극에서 왔어요.
<laughs> 남극에서
남극에서.
남극에서 아, 이름 완전 잘 지었네.
오스키.
<laughs>
<laughs> 남극에서 오스키. 그래서 오스키라는 친구인데 저희가 그냥 빙어 낚시 세트?
오스키. 네.
빙어 대여 낚시 세트 하면은 조금 의미는 그냥 단편적으로 확 와닿지만 근데 그런 약간 어떤 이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 인형의 이름으로 OSKI BOX를 지었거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그 이벤트를 한번 했었죠.
음.
그래서 코오롱 스포츠에서 지원해준 저 인형을 이제 후기를 올려주신 분들을 저희가 선정해서 선물로 나눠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인형 이름이 오스키니까 이 대여 프로그램도 OSKI BOX로.
OSKI BOX.
네. <laughs>
올해도 그 코오롱 스포츠한테 좀 말씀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저 인형을.
저 오스키 인형을 올해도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네.
저 인형이 금액이 35,000원이었나?
그 이벤트 태그는 지난번이랑 동일하게 해요?
OSKI 박스랑 맞아요.
오월학교 코오롱 스포츠. 네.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우리 작년에는 다 100% 나눠준 거잖아요, 그죠?
거의 다 드렸어요. 많은 후기들이 사실 열심히 올려주셨는데 그 태그를 많이 안 해주신 분들도 계셨는데 저희가 그분들도 이제 다 선물을 보내드렸죠.
그럼 올해는 OSKI BOX를 새로 만들고,
무슨 색이 좀 괜찮을까요?
그냥 나는 얼핏 드는 색깔은 그냥 초록색? 코롱 마크가 초록색이 많으니까 뭐 오스키 그건 조금 우리 둘이 색깔을 한번 보고 샘플 한번 보고 이제 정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접이식 의자 하나 만들어야 되고,
음.
낚싯바늘을 좀 많이 구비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낚싯바늘도 우리가 좀 관리하기 편하게 나눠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저렇게 추위에 발발발 떨지 않고 뭔가 조금 추위를 녹일 수 있는 쉼터에
네. 쉼터의 개념이 이제 커다란 대형 텐트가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laughs>
우리 작년에는 총 6개 운영했나?
7개까지 했어요.
7개?
7개까지.
그러면 작년에 7개가 좀 모자랄 때도 있으니까 그래도 한 10개 정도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평일에는 10개까지는 차지는 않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오시니까 현장에서도 예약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라 좀 넉넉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코오롱스포츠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이제 이미지 많이 찍어드리고, 그리고 오시는 분들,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만족도를 드릴 수 있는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어서, 효과적으로 보이시게 하는 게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야, 올해도 빙어가 많이 잡혀야 될 텐데 그래야.
근데 날씨에 따라 달라서
그래도 작년에는 그래도 꽤 잡혔어요.
많이 잡으시는 분들은 10마리씩도 잡았는데 이게 또 그날그날 또 다르다 보니까.
우와.
오, 진짜 많이 잡았네요.
이분은 진짜 많이 잡았어요.
네.
진짜 많이 잡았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얼음이 이제 어느 정도 얼기 시작하니까 이거를 빨리 얼음이 꽝꽝 얼어서 저 빙어 낚시터가 활성화 되기 전에 얼른 준비를 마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문의가 많이 오고 있거든요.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니까 부지런히 준비해서 얼른 시작을 해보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있고 코오롱 스포츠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거 잘 조율해가지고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묵탕은 맛있게 끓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